안녕하세요. 용박사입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창업으로 일자리를 증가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최근 정부에서는 일자리 창출을 위하여 많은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창업이 일자리를 만들어 줄 것이라는 생각으로 창업에 대한 지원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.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창업은 분명 일자리를 만들어 줄 것 같이 보입니다. 한번 생각해봅시다. 정부의 창업 지원으로 A라는 친구가 운영하는 서울 명동의 맛집 옆에 제가 분식 전문 음식점을 창업했다고 가정해봅시다. 주방 직원 1명과 서빙 직원 1명을 채용하게 되면서 총 일자리 창출 2명을 하게 됩니다. 또 다른 친구 B가 정부 지원을 받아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분식점 옆에 콜라보 음식점을 창업했다고 가정해봅시다. 또다시 그 음식점에는 주방 직원 1명과 서빙 직원 1명을 고용하게 되면서 총 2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일자리는 그렇게 쉽게 창출되지 않습니다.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정부 지원으로 총 4명의 직원을 고용하게 되었습니다. 즉 창업이 일자리 4개를 창출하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정부 지원이 중단되면서 저의 분식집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한계에 직면하게 됩니다. 결국 고용한 2명의 직원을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, 마찬가지로 친구 B의 음식점도 2명의 직원을 줄이게 됩니다. 종합해보면 정부의 지원은 결국 일자리를 창출한 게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. 반대로 서울 명동의 맛집을 운영하고 있는 A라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저와 B가 운영하는 음식점이 정부 지원이 중단되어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면 창업이 일자리를 창출하게 된 것입니다. 즉, 창업이 일자리를 창출한다, 이런 얘기는 어쩌면 너무 어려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창업이 일자리를 줄일 수도 있고 혹은 증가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얼마 전 신문기사 제목을 보시면 이제 과연 이게 좋은 소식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 것입니다. 이제부터 한국에서 창업이 과연 일자리를 증가시켰는지 본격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